제가 디모데후서 2장 15절 말씀 한 절만 읽고 오늘 말씀을 여러분에게 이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진리의 말씀을 바르게 나누어 너 자신을 하나님께 인정받은 자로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나타내도록 연구하라. 진리의 말씀, 성경을 시대를 따라 또 교리를 따라 이렇게 바르게 나누어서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인정받은 자로 부끄러워할 것이 하나도 없는 그런 일꾼으로 하나님 앞에 드러낼 수 있도록 연구하라고 하는 이런 좋은 말씀을 오늘 가지고 오늘 금요일 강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지한 대로 오늘부터 두 달이나 이제 세 달에 걸쳐서 금요일에 개혁신학 칼빈주의 바로 알기라는 그런 그 주제를 가지고 개혁주의 신학과 또 이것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칼빈주의에 대한 이런 강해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개혁주의 아니면 이제 칼빈주의는 주로 이제 장로교회가 이제 믿고 있고, 미국의 경우에는 대다수 교회들이 장로교가 아니라 침례교나 이제 침례교에서 이제 파생된 그런 교회들이 많습니다. 이 침례교회 같은 경우는 소수의 교회들이 이 칼빈주의를 이제 믿고 있습니다. 17세기 이렇게 이제 넘어가면서 영국에서 침례교회들이 이제 많이 세워지면서 두 부류의 이제 침례교회가 세워졌습니다. General Baptist라고 하는 게 있고 Particular Baptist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General Baptist는 누구든지 믿으면 하나님이 구원을 주신다, 이런 걸 믿는 그런 침례교회, 제너럴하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가. Particular하다고 하는 거는 특별히 선정된 자들에게만 하나님이 구원을 주신다, 독특하다, 특수하다, 이제 이런 침례교회가 있습니다. General Baptist가 전 세계 이제 가장 보편적으로 이렇게 이제 퍼져 있습니다. 또 아시는 것처럼 감리교, 그 다음에 성결교, 그 다음에 오순절 은사주의 이런 교회는 대개 요한 웨슬리가 가르친 알미니안주의라고 하는 이런 신학을 이제 따릅니다. 이제 이번 칼빈주의 바로 알기 주제를 가지고 이제 강연하면서 나중에 이 두 개의 차이가 무엇인가, 왜 이런 것들이 어떠한 배경에서 나오게 됐는가, 이런 것들도 여러분에게 교회사를 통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성경대로 믿는 신자들입니다. Bible believer예요. 그래서 칼빈주의든 알미니안주의든 성경에 맞으면 성경에 맞기 때문에 성경대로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주의가 맞아서 그 주의대로 따라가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성경이 맞는다고 하면 그 맞는 것을 성경에 따라 믿는 그런 사람입니다. 오늘 미리 이제 밝혀두지만 저나 우리 교회 성도들은 칼빈주의자도 아니고 알미니안주의자도 아닙니다.
또 이런 이제 강해를 이제 한다고 하니까 벌써 우리가 이제 자유의지를 주장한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자유의지를 주장하면 펠라기우스라고 하는 그런 사람을 따르는 자들이다라고 이제 비방하는 그런 사람들이 이제 생겨나고, 또 우리가 행위로 구원받는 것을 주장한다, 이렇게 이상한 허수아비를 세워놓고, 그리고 우리가 그런 허수아비처럼 그런 것들을 믿는 사람이다 해서 그 허수아비를 막 때리는 거야. 우린 못 때리고 우린 그런 거 믿지 않으니까 이런 일들이 이제 발생을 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저와 우리 교회 성도들은 펠라기우스를 따르는 사람도 아니고, 또 펠라기우스하고 논쟁을 했던 어거스틴을 따른 그런 사람도 아니고, 칼빈도 따르지 않고 루터로 따르지 않습니다. 그냥 우리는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10절 말씀을 읽는 사람입니다. 그대로 이제 믿는 사람이에요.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가서 보니까 너희가 믿음을 통해 은혜로 구원을 받았나니 그것은 너희 자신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믿음을 통해 은혜로 우리가 이제 구원을 받았는데, 그 구원은 우리 자신에게서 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다. 왜 그래? 아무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합니다. 우리는 여기 나와 있는 그대로 그대로 믿습니다. 사람의 행위가 우리의 구원에 0.1%라도 일조하는 그런 거 있을 수 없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또 우리가 믿음을 통해서 구원을 받는다. 이거 이제 믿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10절 가서 보니까 우리는 그분의 작품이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선한 행위를 하도록 창조된 자들이니라. 하나님께서 그 선한 행위를 미리 정하신 것은 우리가 그 행위 가운데서 걷게 하려 하십니다. 그래서 이 말씀 그대로 구원받은 뒤에 거룩한 삶이 성도들의 삶에서 나오는 것이 정상이라고 이렇게 믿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또한 우리는 지금부터 한 400년, 450년 전에 종교개혁자들이 주장하고 또 지금 칼빈주의자들이 믿고 그대로 이제 늘 주장하는 5가지 솔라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 5가지 솔라를 철저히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 5가지 솔라는 오직 성경으로, 두 번째는 오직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 번째는 오직 은혜로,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오직 믿음으로, 마지막으로 이제 다섯 번째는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라고 하는 종교개혁자들의 이 5가지 솔라, 이것이 이제 성경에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주장을 해서 믿는 게 아니라 성경이 이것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의견에 이제 우리가 동조하는 겁니다.
자, 오늘은 좀 무거운 주제, 개혁신학 칼빈주의 이제 바로 알기라는 이런 주제, 왜 이런 주제를 뭐 한두 번이 아니라 두세 달에 걸쳐서 강해를 해서 시리즈를 하려고 하는가, 왜 이런 게 필요한가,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한 13년 반 동안 여기 이제 사랑침례교회 목회를 하면서 가만히 이렇게 살펴보니까 한 2000편 정도의 이제 설교와 이제 강해를 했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요한계시록까지 거의 중요한 모든 책들을 다 강해를 했고, 또 여러 가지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여러 시리즈를 이제 통해서 말씀들이 이제 강해했습니다. 저희 사랑침례교회 이제 홈페이지 목사 칼럼에 가서 보면은 설교 본문 게재, 내가 보는 주석과 내가 사용하는 성경 소프트웨어 소개라고 하는 그런 글이 있습니다. 이 글은 목회를 시작하면서 2009년 4월 15일에 제가 이제 써서 올린 글인데, 제가 어제 가서 이제 살펴보니까 한 4만 9천 명 정도가 그 글을 봤습니다. 그 글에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저는 설교를 준비하면서 과거의 믿음의 선진들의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튜 헨리, 엘버트 반스, 그 다음에 제미슨 파우셋 주석서 등이 매우 유용하고, 최근에는 위얼스비와 존 필립스의 주석도 보고 있습니다. 또한 로크맨 박사, 그 다음에 낙스, 라킨 등의 이제 책들도 참조합니다. 성경 본문과 이런 믿음의 사람들의 책들을 보며 저 자신이 스스로 유익을 얻은 것들을 정리하면 자연스럽게 이제 설교 본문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설교 본문 자료를 만들어 놓고 보니 이제 모든 설교에 설교문을 같이 실으면 다른 설교자들에게도 조금이라도 이제 도움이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부끄러운 원고지만 모든 그 설교에 원고를 같이 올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약속에 따라 우리 교회 모든 교회 안에 들어있는 모든 동영상, 그 동영상을 가서 클릭하면은 특별한 경우가 아닌 한 거의 다 모든 원고가 그대로 이제 올라와 있습니다. 설교 강해 노트를 보시면 알겠지만 제 것은 많지 않고 대부분 믿음의 선진들의 것들을 요약 정리한 것입니다. 목사 후보생이 이 원고들을 가지고 설교를 들으면서 연습을 하면 좋은 설교를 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말을 쓰면서 제가 여러 사람들의 주석서도 보고, 또 그 다음에는 성경 연구에 필요한 소프트웨어가 어떤 것들이 있다, 이런 것들도 이제 다 소개했습니다. 한마디로 제가 설교하거나 이제 강의하면서 참고하는 모든 자료가 어디에 있다 하는 거를 모든 사람에게 이제 공개를 했습니다.
저는 또한 목회하면서 교회 성도들에게 성경 이외에 읽어야 할 책들, 특히 이제 우리가 경건서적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책들을 저와 또 제 아내가 먼저 읽고 소개하는 것을 늘 습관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지난 한 5, 6년 동안에는 존 파이퍼, 존 맥아더, 그 다음에 R. C. 스프로울, 그 다음에 엘버트 몰러, 그 다음에 웨인 그루뎀, 팀 켈러, 폴 워셔, 우리 뭐 한국에는 장로교인들이 이제 대다수기 때문에 이 장로교 이제 칼빈주의자들에게 너무나 잘 알려져 있는 이런 분들, 미국에 있는 분들이죠 주로. 그 다음에 한국에서는 김남준 목사님 등 국내에 또 국외에 잘 알려진 칼빈주의자들의 책들을 성도들에게 이제 소개를 했습니다. 또 그분들이 지은 어떤 책들을 본문으로 해서 제가 직접 강해도 했습니다. 예를 들어 존 파이퍼 같은 경우는 왜 나는 사도 바울을 사랑하는가, 이 책을 가지고 한 30번 정도 아마 제가 강해를 했고, 웨인 그루뎀의 성경과 정치, Politics According to the Bible, 이 책을 가지고도 아마 제가 한 30번 정도 강해를 했고, 그 다음에 국내에서는 김남준 목사님의 그리스도인은 누구인가, 이 책을 가지고 한 7번, 8번 제가 강해를 했어요. 이분들의 이제 책들을 소개하면서 항상 성도들에게 주의를 주었습니다. 그 주의를 준 내용도 우리 교회 사이트에 이제 그대로 올라와 있습니다. 이거는 2018년 6월 11일 목사 칼럼에 이제 올라온 글인데, 존 파이퍼, 그리고 우리나라 말로 이제 존 파이퍼, 존 맥아더, 팀 켈러, 스티븐 로슨 등 칼빈주의자들을 가끔 언급하고 소개하는 이유. 우리 교회 이제 사이트에 올라가셔서 맨 위에 가면 구글 검색이 있어요. 그 구글 검색 이런데 존 파이퍼, 뭐 존 맥아더, 팀 켈러 이렇게 치면은 그러면 금방 다 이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2018년 6월 11일에 올린 글인데 지금까지 한 5,300명이 이제 봤습니다. 이 글에 가서 보면 이런 내용이 있어요. 이 세상에 나와 똑같은 믿음을 가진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나는 어떤 분야에서 나보다 잘하는 분이 있으면 언제라도 그분의 장점을 배우고 습득해서 성도들에게 알려줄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킹제임스 성경에 대한 확신을 비롯해서 내가 믿는 바가 확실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들의 글이나 설교에 의해 내 믿음이 전혀 흔들리지 않습니다. 설교의 열정 및 감동, 목회의 열정, 또 카운셀링의 지혜, 인생의 경험 적용, 또 요새 이제 스프로울 같으면은 성화와 관련된 이와 같은 말씀들, 내가 잘 할 수 없는 그런 분야의 그런 주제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은 그분들에게서 언제라도 얼마든지 배워서 내 삶에 적용을 하고 또 설교나 목회 이제 적용을 하며 우리 성도들에게도 이런 좋은 것이 있다 하는 것을 제가 알려줄 것이다. 이런 내용의 글을 이제 거기 썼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또 무슨 말을 썼냐 하면, 생선에 가시가 많다고 해서 전혀 먹지 않는 것을 지혜롭다 할 수 있을까요? 불필요한 가시를 잘 발라먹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지혜로운 방법임은 그것은 긴 설명을 하지 않아도 누구나 다 잘 알 수 있습니다. 앞으로 몇 주에 걸쳐 김남준 목사님의 그리스도인은 누구인가를 요약해서 이제 설교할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 김남준 목사님 이 책을 이렇게 이제 강의하기 전에 제가 이 글을 이제 올렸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 사람들, 특히 이제 칼빈주의 목사님들이나 아니면 이제 신학자들, 이런 신학자들이 쓴 책들을 이제 소개했는데, 이런 책들은 생선과 같다고 그렇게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생선을 먹으면은 굽든지 해서 먹으면은 그 안에 이제 맛있는 고기가 있지만 일단은 커다란 뼈가 있잖아요. 그리고 또 어떤 건 조그만 가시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발라내고 먹으면 그런 맛있는 이런 고기를 우리가 이제 먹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생선에 가시가 많다고 해서 뼈가 있다고 해서 전혀 먹지 않는 것은 지혜로운 일이 아니다. 제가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 불필요한 가시와 뼈를 잘 발라먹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지혜로운 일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 말은 모든 책에 다 적용이 되는 말이에요. 칼빈주의자들의 책뿐만 아니라 모든 책에. 그런데 이제 특별히 칼빈주의자들의 이제 책을 제가 우리 교인들에게 많이 소개했어요. 생명의 말씀사를 통해서 아마 교회 전체적으로 단체로 이렇게 파이퍼나 맥아더, 뭐 팀 켈러, 김남준 목사 이런 책을 수백 권씩 이렇게 주문해서 성도들에게 보라고 이렇게 이제 한 교회는 아마 거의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그 책들을 이제 소개하면서 늘 우리 성도들에게 여기 들어있는 좋은 것들을 먹는데 주의해야 될 게 있다. 그것은 뭐냐 하면 절대로 극단적 칼빈주의 개혁신학을 받아들이면 안 된다. 이거를 제가 이런 책을 소개할 때마다 늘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동일한 말씀을 우리 교회 이제 성도들에게 드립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은 칼빈주의 5대 강령으로 요약이 되는 극단적 칼빈주의, 영어로 얘기하면 hyper Calvinism이라 하는 거, 이거를 피해야 합니다. 자, 이런 글을 이제 제가 교회 사이트에 이제 올리고 나니까 우리 교회 교인들도 있고 교인들이 아닌 분들도 있고, 왜 칼빈주의자들의 책들을 공개적으로 소개하냐, 그냥 성경만 가르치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이제 하면서 여러 사람들이 이제 강하게 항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 뭐라고 대답했냐, 나중에 한번 이제 기회가 되면 왜 극단적 칼빈주의를 믿으면 안 되는가, 이걸 신봉하면 안 되는가를 제가 이제 설명하겠다고 그렇게 이제 약속을 했습니다.
자, 이러는 가운데 요즘 교회 안팎에서 이것에 대한 이제 설명 요구가 있어서 그냥 오늘부터 우리 교회 성도들에게 우리가 믿는 바가 무엇인가를 설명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 시리즈를 이제 구상을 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자료를 모으고 오늘부터 이제 이 말씀을 이제 드리려고 합니다.